자, 오백사십구 번 보겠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규칙에 따라 점수를 얻는 시행을 한다. 가에 보면은 한 번 던져 나온 수가 아, 오 이상이면, 오 이상이면 그 수를 점수로 하고요. 오케이? 한 번 던져서. 근데 나에 보면은 한 번 던져 나온 수가 오보다 작으면 한 번 기회를 더 준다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봐야 돼. 한 번 더 던져 나온 눈의 수로 점수로 한다 이거야. 그러니까 우리는 최대 두 번 하는 거지. 최대 두 번 게임을 하는 거예요. 이 나 조건을 잘 이해해야 돼. 오보다 작으면 한 번 더 던질 기회를 주는데 그때 또 한 번 더 오보다 작으면 그게 내 점수야. 거기서 추가로 한 번 더 계속 던지는 게 아니라 그게 내 점수야. 알았지? 그러니까 최대 두 번이고요. 일 회에는 무조건 어, 일 회 게임이 끝나면 일 회 게임이 끝나는 거는 점수가 오 이상이야. 오 이상. 그지? 한 번에 끝났다는 거 오 이상이 나오면 한 번 끝나니까. 그런데 이 회의 게임이 끝나잖아요? 이 회의 게임 끝나는 거는 점수는 내 맘대로. 그냥 이게 주사위 눈의 수. 그러니까 점수는 일부터 어디야? 육까지, 육. 오케이? 어. 이것도 같이 맞춰주면은 오 아니면 육. 얘는 일부터 육. 이렇게 되는 건데. 근데 이제 얻은 점수가 오 점 이상일 때 기본 전제 조건이 뭐예요? 오 점 이상을 받아야 돼. 오 점 이상을 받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일 회의 게임 끝나서 오 점을 받는 거랑 오 점 이상을 받는 거랑 이 회의 게임 끝나가지고 오 점 이상을 받는 경우, 얘도 오 점 이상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어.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한 번에, 어? 한 번에 일 회, 일 회라고 하자. 일 회에 오 점 이상, 그리고 이 회에 오 점 이상. <clears throat> 자, 일 회에 오 점 이상은 그냥 쉽지. 왜? 일 회에 오 점 이상은 여섯 개 중에 오, 육 두 가지가 있으니까 삼분의 일이에요.
근데 이제 이 회에 오 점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던질 때에는 오보다 작은 수가 나와야 되잖아. 처음에는 어, 어떻게 돼야 돼? 오보다 작은 수 일, 이, 삼, 사가 나와야 되죠. 어, 이게 일 회지, 일 회. 우리는 이 회까지 가야 되니까. 곱하기 두 번째에서는 오 점, 오 점 이상이 나와야 되니까 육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어? 여섯 개 중에 오, 육. 오 점보다 작게 나와가지고 한 번 다시 던져가지고 이제 그땐 성공한 거니까 오 점 이상. 그럼 얘는 뭐냐면 삼분의 이하고 삼분의 일이니까 이제 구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야? 우리가 원하는 건 일단은 오 점이 나왔을 때야, 그지? 오 점 이상이 나왔을 때니까 얘네 둘을 합친 게 분모예요. 그러니까 일하고 이하고 더한 거가 분모가 되는 거고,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주사위를 한 번에 끝낸 거가 우리가 원하는 거다 이거야. 한 번에 끝낸 거. 한 번에 끝낸 거는 일 번이죠. 한 번에 오 점 이상 나왔으니까. 그래서 이게 일 번이 이렇게 올라가면 정답이 나오는 확률이에요. 그러면 삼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이 분의 삼분의 일인데 이거 분모 분자에다가 뭐 삼을 곱, 아니 구를 곱해야 되겠네. 구. <clears throat> 자, 구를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삼 더하기 이분의 삼이 돼서 오분의 삼이 정답입니다. 어, 분모 분자를 제곱해서 더해줘라. 그러면 이십오하고 구니까 더하면 삼십사가 정답이겠네요. 정리.